여보 집이야? 퇴근했어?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무슨 일인데? 나야 방금 퇴근해서 이제 집에 가는 중이지. 당신도 오는 중일 거 아니야? 할 말 있으면 집에 와서 해.
아니, 지금 좀 급한 일이라서 잠깐이면 돼.
대체 왜 이래? 뭐 심각한 일이라도 생겼어? 당신 나 몰래 사고 쳤구나.
아니야, 사고는 무슨. 우리 통장에 지금 얼마나 있지? 적금 통장 말고 생활비 쓰고 남은 거 모아놓는 비상금 통장.
비상금 통장? 글쎄. 확인해봐야 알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보니까 천오백 정도 있네. 갑자기 이건 왜?
아니, 동생이 엄마 아빠 몰래 카드빚이 엄청 생긴 것 같더라고. 이번에 걸리면 진짜 집에서 쫓겨날 것 같다는데. 아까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연락이 와서.
아가씨가? 아니, 작년에도 리볼빙인지 뭔지 하다가 엄청 빚 만들어 놓지 않았어? 아가씨 월급이 이백만 원 겨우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돈을 그렇게 쓰고 다니는 거야?
자꾸 할부로 뭘 사니까 그렇지. 내가 진짜 걔 때문에 미치겠다. 작년에 엄마가 내 동생 카드값 갚아주느라 적금도 깼단 말이야. 이번에 또 빚이 생긴 거 알면 진짜 쓰러지실지도 몰라.
그때 이천만 원이 넘었지? 카드값이랑 무슨 대출도 받은 것 같던데 이번에는 얼마라는데?
이번엔 아직 커지기 전이라서 금액이 그 정도로 크진 않나 봐. 천이백만 원 정도래.
천이백만 원? 아니 몇 달이나 됐다고 벌써 돈을 그렇게 써? 그래서 우리가 그 돈을 갚아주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일단 문제는 해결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이번에 우리 엄마가 알면 진짜 쓰러지신다니까? 걔 이대로 가만 놔두면 또 이상한 대출 받아서 카드값 막는다고 난리치다가 수습도 못하고 몇천만 원 또 터질 거야. 이 정도에서 우리가 막아주고 대신 매달 얼마씩 갚으라고 하자.
아가씨 월급이 뻔한데 얼마나 갚을 수 있는데? 한 달에 백만 원씩 받아도 일 년 걸려.
글쎄, 백만 원씩 갚으라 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오십만 원씩 이 년 동안 갚으라고 하자.
뭐? 이 년? 천이백만 원 빌려주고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이 년 동안 받으라고? 아가씨가 그 사이에 또 사고치지 말란 법 있어?
이번에는 내가 관리할 거야. 걔가 카드 함부로 못 쓰게 맨날 확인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잘도 그게 되겠다. 돈 관리 못하는 사람이 정신 차리는 거 본 적이 없어. 나는 절대 반대야. 그 돈 조금 더 모이면 정기예금 통장 하나 더 만들어서 넣어둘 생각이었단 말이야.
자기야, 진짜 내가 부탁할게. 우리 엄마 알면 쓰러진다니까? 안 그래도 요즘 혈압 높아서 관리하고 있는데 어차피 우리는 당장 그 돈 필요도 없잖아.
필요 없긴 왜 필요가 없어? 나중에 집 살 때 보태려고 한 푼 한 푼 모으는 건데 이 비상금 통장을 내가 어떻게 모았는지 진짜 몰라서 하는 소리야?
알지, 내가 그걸 왜 모르겠어? 당신이 생활비에서 조금씩 모아서 그렇게 된 거 나도 알지.
근데 진짜 나를 믿고서라도 한 번만 내 동생을 믿어달라니까? 걔도 이번 일만 해결해주면 진짜 정신 차릴 거야.
백이십만 원이면 몰라도 천이백만 원은 진짜 아니야. 빌려주고 못 받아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돈이 아니라고.
그럼 내가 내 용돈 안 받을게. 내 동생이 한 달에 오십씩 갚고 내 용돈 오십만 원도 반납할 테니까. 그럼 일 년이면 다 갚을 수 있겠지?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당신 용돈 없이 일 년을 어떻게 살려고 그래?
그러니까 나 한 번 믿고 빌려줘. 걔도 이 정도는 해야 정신을 차릴 거야.
아, 나는 진짜 모르겠다. 만약에 못 돌려받으면 당신이 진짜 책임져.
알겠다니까? 나랑 마지막으로 약속했으니까 지킬 거야.
저희 부부 돈 관리는 처음부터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두 사람 월급의 대부분은 적금을 들고 있고 이백만 원을 한 달 생활비로 쓰면서 그 안에서 전세금 대출이나 관리비, 먹고 쓰는 모든 돈을 다 사용해요. 그래도 어떻게든 그 생활비를 모아서 결혼 생활 사 년 동안 천오백만 원을 모아놨습니다. 우리 부부가 아직 전세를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집 마련이 꿈이고 적금 통장에는 일억 이천 정도가 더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사는 집 전세금도 있으니 조금만 더 노력하면 오래 걸리지 않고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개미처럼 열심히 살고 있는데 시댁에 하나 있는 시누는 정말 제멋대로 배짱이처럼 흥청망청 돈을 쓰며 살더라고요. 취업을 하자마자 명품 가방은 기본에 저는 한 번도 못 가본 유럽 여행을 옆 동네 가는 것처럼 자주 다녔어요. 시누는 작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 월급도 겨우 이백만 원 넘는 정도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치를 부리는 것이 이해가 가질 않았죠. 나중에 알고 보니 전부 본인이 감당할 수도 없는 카드 빚이었고 이미 한번 크게 터져서 시부모님이 이천삼백만 원 정도를 갚아준 전적이 있습니다. 그런 시누에게 남편이 돈을 빌려주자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화가 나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돈 빌려주고 처음 두 달은 오십만 원씩 잘 갚는 것 같더니 드디어 지난달부터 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보, 아가씨한테 연락해봤어? 이번 달까지 안 들어오면 벌써 백만 원이야.
응, 방금 전화해봤는데 지난달에는 좀 사정이 있었대. 이번 달에도 좀 힘들 것 같고 나중에 몰아서 한꺼번에 준다고 하네? 여름에 보너스 나오면 그것까지 다 해결한다고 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그래? 그럼 이번 달부터 당신 용돈 압류하면 되는 거지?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용돈 하나도 없이 어떻게 살아?
왜 저번이랑 말이 달라져? 당신 동생이 안 갚으면 당신이 대신 갚겠다고 했잖아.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거야?
물론 그런 건 아니지만 사람이 너무 빡빡하게 살 수는 없는 거지. 걔도 나름대로 사정이 있을 텐데. 너무 인정사정 없이 빚쟁이처럼 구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인정사정이 없다? 내가 이해심이 없어서 빚쟁이처럼 구는 거구나. 그런 거구나.
그래, 당신도 좀 적당히 해. 요즘 보면 완전 스크루지가 따로 없는 것 같다니까? 아예 대부업체에 취직을 하지 그랬나 싶어.
그렇구나. 내가 배려심이 부족했네. 근데 당신 아가씨 인스타그램은 확인해봤어?
인스타그램? 나 걔 인스타그램 모르는데?
아니, 당신은 동생이라고 하나 있는데 어떻게 서로 인스타그램도 모르고 살아? 그렇게 애틋하게 생각하더니 서로 뭐하고 사는지도 모르나 보네.
아니, 인스타그램은 갑자기 왜? 내가 다른 예쁜 여자도 아니고 내 동생 인스타그램 봐서 뭐하게?
별일은 아니고 아가씨 다음 주에 휴가 냈다고 하더라. 이번에는 베트남 나트랑으로 일주일 동안 간다면서? 당신은 전혀 몰랐겠네.
뭐라고? 걔가 해외여행을 간다고?
그래, 다음 주에 월차 쓰면 일주일 내내 연휴나 마찬가지라면서. 여행 간다고 벌써 비키니 입은 사진 올리고 완전 신났더라고. 우리 돈은 못 갚아도 여행 갈 여유는 있나 봐.
아니, 분명히 나한테는 요즘 돈이 부족해서 너무 힘들다고 그랬는데.
돈이 부족하긴 하겠지. 해외여행 가는데 돈을 다 썼으니까 우리 돈은 못 갚는 거 아니겠어? 그럼 당신이 보증 섰잖아. 이번 달부터 용돈 없을 테니 그렇게 알아.
잠깐만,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오해는 무슨 오해? 아가씨가 지금까지 오십만 원씩 세 번 줬지? 나머지 천오십만 원 다 갚을 때까지 당신 용돈 없는 걸로 할게.
여보, 진짜 내가 다 해결할게. 조금만 기다려줘.
그 말을 남기고 남편은 바로 시댁에 쳐들어가서 시누와 대판 싸우고 왔습니다. 시누가 해외여행 가는 건 사실이었고 이미 예약까지 다 해놓은 상황이었죠. 시부모님에게 시누 빚을 대신 갚아준 것도 전부 이야기했고 당연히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어머님은 스트레스 받아서 몸져 누우실 정도였어요. 시누에게 돈은 아직 돌려받지 못했지만 남편이 너무 화가 많이 나서 시누의 명품 가방을 모두 집에 가져와 버렸습니다. 돈 다 받기 전까지는 절대 돌려주지 않겠다고 하네요. 애초에 빌려주지 않았으면 이럴 일도 없는데 원래 개버릇 남 못 준다고 하잖아요. 흥청망청하는 버릇이 그렇게 금방 고칠 수 있으면 누가 고생을 하며 살겠습니까? 시누 가방이 하나같이 꽤 비싸 보이던데 그냥 중고로 다 팔아버리고 원금 회수할까 싶네요. 올해 안에 못 갚으면 진짜 그래야 할까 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